안녕하세요. 해운대 정길우입니다. 오늘은 토요일이었죠. 좀 일 때문에 누군가를 만나고 좋은 분들 만나고 스크린 골프 한 게임 치고, 그리고 족발에 막걸리 한 잔 이렇게 마시고 집으로 왔다가 지금 다시 운동하러 나왔습니다. 올리라이프 P90을 오늘도 체험을 했습니다. 체험을 매일 하죠. 매일 하고 나왔습니다. 점점 제가 좀 젊어지는 모습이 안 보이나요? 술이 다 깼어요 벌써. <laughs> 웃깁니다. 그리고 참 3년 전에 제가 내일은영업왕이라는 플랫폼을 소개받고 거기에 부산센터장 자격을 500만원 주고 샀어요. 근데 내일은 영업왕에 대한 영업거리는 너무 많아요. 너무 많은데 제가 그걸 잘 해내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센터장으로서 역할을 하면서 월급을 받는 건 아닙니다. 거기도 센터장 자격을 취득하면은 자격은 있더라 하더라도 자기가 영업을 안 하면 한 푼도 그게 수익이 되지 않아요. 본인이 물론 소비하고 이런 것들은 그거에 합당한 영업수당이 나오거든요. 본인한테 만약에 본인이 필요한 휴대폰을 바꿨다든지 내일은 영업왕을 통해서 렌탈을 했다든지 자동차 렌트도 되죠. 그리고 특히 자영업자 같은 분들은, 자영업자분들은 정말 필요한 일들이 많죠. 거기 여러 가지 인터넷도 가입해야 되고 처음에 창업할 때 그 다음에 보안이라든지 방역이라든지, 그리고 TV도 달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요즘은 또 식당 안에 설비들을 렌트를 많이 하더라고요. 냉장고, 큰 냉장고, 대형 냉장고 같은 거. 그런 것들을 내일은 영업왕을 통해서 하면 뭐가 이익이냐 하면요, 아이고, 그 식당 하면은 우리가 보통 식당을 하고 있으면 자영업 하고 있을 때 수많은 그런 영업사원들이 들어오잖아요. 무슨 설비를 렌탈 해드립니다. 아니면은, 요즘은 그 서빙 로봇이라든지, 그리고 또 키오스크, 그 다음에 테이블 오더 이런 것까지 요즘 세상이 또 변해가지고 그런 것들에 대한 영업사원들이 수시로 들라들어요. 엄청나게 많죠. 또 그게 스트레스이기도 하고, 하지만 실제로 또 자기가 그 식당에 운영하다 보면 필요한 물품이기도 하거든요. 그런데도 또 그런 영업사원들이 들어오면 스트레스죠. 그냥 쳐다보기, 그냥 대면하기 싫고, 아이고 놓고 가세요. 대부분 그렇게 하죠. 분명히 필요성을 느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어떤 면에서 보면은 참 안타까운 일이죠. 요즘 자영업이 힘들다 보니까 그런 것도 있지만은, 잘 되는 가게에서도 보면은 영업사원들을 자기 가게에 이렇게 찾아온 영업사원들을 반기면서 흔쾌히 이렇게 응대하고 그러는 경우는 많지 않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만약에 영업사원들이 여러 가지 아이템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영업하는 영업사원들이 와서 그 설명을 듣고 그것들을 자기 어떤 자영업 그 사업장에 적용하는 거, 그런 거는 일반적이었죠. 기존에 일반적이었는데, 그렇게 되면 누가 이제 돈을 버냐면은 그 영업사원들 고생이죠. 그 진짜 거절을 당할 게 뻔한데 여러 가지 사업장을 다니면서 이거 팔아주세요, 저거 팔아주세요 하는 영업자들한테 영업 그 수당이 제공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자영업자 입장에서는 그만큼을 얹어서 비용 지출이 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좀 스트레스를 받고 영업사원들을 싫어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내일은 영업왕이라는 이 플랫폼 앱으로도 나와 있고요. 이 플랫폼에 본인이 회원가입을 해요. 본인이 회원가입을 하고 필요한 것들을 본인이 언제든지 필요한 시점에 요청을 할 수 있어요. 신청을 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내가 서빙 로봇을 필요로 한다. 서빙 로봇을 필요로 한다 그러면은 그 내일은영업왕을 로그인 하시고요. 이미 설치가 돼 있고 회원가입을 한번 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럼 그 내일은영업왕을 로그인 한 다음에 거기서 필요한 아이템을 선택을 하세요. 내가 뭐 어떤 서빙 로봇을 내가 신청하고 한번 견적 받아보고 싶다. 아니면은 내가 인터넷 지금 가입을 해야 돼. 처음 오픈할 때 인터넷 가입을 해야 된다든지, 아니면은 또 주방 설비 중에 좀 또 목돈이 들어가면 좀 부담스러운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 렌탈을 신청하고 싶다든지, 렌탈하면은 비용 처리가 되기 때문에 유리한 면이 많죠. 저 같은 경우도 옛날에 그 식당 할 때 식기세척기를 렌탈을 했던 그 경험이 있습니다. 많이 써보지도 못하고 문을 닫았지만요. 어쨌든 그런 것들을 영업사원들이 왔을 때 영업사원들한테 설명 듣고 이렇게 하는 거, 그거는 지금 만약에 내일은영업왕을 알고 있다고 하시면은 바보 같은 짓이에요. 내일은영업왕 영업사원들 입장에서 보면은 좀 내일은영업왕이 좀 안 좋은 <laughs> 영향을 끼치긴 하지만 소비자 입장에서는 또 자영업자 입장에서는 상당히 도움되는 그 플랫폼입니다. 그런 컨셉이에요. 그러니까 본인이 필요해서 그 내일은영업왕을 통해서 신청을 하면요, 그리고 이제 결제가 되잖아요. 계약이 되고 결제가 되면 영업수당을 본인한테 돌려줘요. 예를 들면 자동차 렌트를 했어. 내가 자동차 렌트를 하면은 그 내일은영업왕 통해서 해야 됩니다. 거기서 신청을 해서 그 자동차 렌트를 하면은 차값의 2%인가 뭐 그 정도를 바로 거기 회원가입할 때 이미 그 등록해 놓은 그 은행 계좌로 바로 꽂아줍니다. 현찰로 꽂아주죠. 한 달 뒤에 해줍니다. 그것도 있고요. 뭐 서빙 로봇 같은 경우는 한 달에 한 60만원 정도 결제하는 그 렌탈 서빙 로봇 같은 경우는 한 200만원 넘게 아이고, 누구야. 200만원 넘게 그게 옵니다. 수당이 지급이 되죠. 원래 그거는 영업사원들한테 갔어야 될 거예요. 근데 본인이 내일은 영업왕을 알고 가입을 하고 거기서 신청을 하면은 내일은 영업왕에서는 그 회사에서는 그러니까 수익을 이렇게 회사가 다 가져가는 게 아니고, 그리고 또 영업사원한테 주는 게 아니라 내일은 영업왕에 회원가입한 회원 본인한테 돌려주기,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되어 있죠. 그거를 이제 활용을 잘 하는 분은 이래요. 내가 내일은 영업왕에 회원가입을 합니다. 그리고 어떤 자영업자에게 방문을 합니다. 방문을 해서, 사장님, 여기 보니까 공간이 넓고 요즘 사람 구하기도 힘든데 내일은 서빙 로봇 아니면 테이블 오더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인건비를 한번 절감해 보세요. 매달 렌탈료로 비용을 지출하고 이제 비용 처리가 되기 때문에 부담이 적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인건비도 줄일 수 있습니다. 결국 결과론적으로 순수익이 높아지는 그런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해보십시오. 네, 서빙 로봇을 활용해서 한번 해보시라고 이렇게 했어요. 근데 지금 제가 KT 그 서빙 로봇을 영업하는 데서 한 달을 경험을 해보니까요. 서빙 로봇을 조금 체험을 한번 해보신 자영업자분들은 그냥 다 하시더라고요. 계약을 하세요. 그게 도움이 되거든요. 실질적으로 도움이 됩니다. 요즘은 되게 스마트해져서 서빙 로봇이 잘 피해 다니고 또 위험한 상황이 딱 닥쳤을 때 급정거도 잘하고 스무스하게 증가하죠. 급정거하면은 막 국물이 쏟아지고 이렇게 하겠지만 스무스하게 멈추고, 그리고 또 좁은 길도 잘 다니고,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도움이 돼요. 하고 그 다음에 손님들이 식사를 하고 끝나고 자리를 비웠을 때, 퇴식할 때 그 설거지거리를 다 치워야 되잖아요. 그럴 때도 유용하게 사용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는데 보통 이제 영업자를 통해서 하게 되면은 그 영업자분들이 한 2, 300만 원 정도 수당을 받아요. 한 대당. 그거를 이제 내일은 영업왕을 통해서 하게 되면 본인이 그 수당을 받게 되는 거죠. 셀프로 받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전화기 하나 자기 필요할 때 전화기를 바꿔도 되고, 그 전화기 바꾸게 되면 또 그 전화기 원래는 대리점, 통신사 그 취급하는 휴대폰 대리점에서 받는 그런 수당이 센가 봐요. 그것도 다 본인한테 지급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즘 많이 힘들어요. 다들 힘든 것 같아요. 저만 그런가요? 어쨌든 내일은 영업왕이란 거를 잘 활용해서 이게 쉽지 않습니다. 내일은 영업왕이라는 그 컨셉, 자기가 소비했는데 자기한테 그 영업수당이나 이런 것들을 그대로 돌려주는 거, 그 안에 쇼핑몰도 있습니다. 쇼핑몰에서 구매를 하면 원래 그 쇼핑몰 회사가 가져야 될 그 영업 마진이 있잖아요. 영업 마진의 60%를 요즘은 조금 줄었나 모르겠네요. 어쨌든 그렇게 돌려주는 거, 그런 거를 기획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그걸 기획을 하고 사람들이 잘 모르는, 안 알려진 그런 상황을 2년 이상, 3년째거든요. 3년째 지금 이렇게 견뎌낸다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일반 우리 그 돈 크게 막 자본을 갖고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닌 경우에 쉽지 않은데, 내일은 영업왕은 그 시기를 다 견뎌냈고 앞으로 잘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익을 소비자한테 가져다 주니까요. 오늘은 내일은 영업왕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렸고요. 그러니까 유익한 게 많아요. 우리한테 유익한 것들이 있는데 우리가 잘 몰라서 사용 안 하는 것들이 많아요. 저기 아까 얘기했던 올리라이프 P90 같은 경우도 그 건강보조 기기죠. 그 같은 경우도 한 대 사놓으면은 가족이 정말 건강한 그런 셀프로 건강 케어할 수 있는 그런 거고, 내일은 영업왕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일상에서 쓰는 뭐 소비해야 될 것들이 많잖아요. 그런 것들을 소비를 하는데 자기가 소비했는데 자기한테 영업수당을 지급한다는 거, 그런 것들, 이런 것들은 좀 캐치를 해서 한번 실생활, 자기 실생활에 접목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 정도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내일 또 운동하면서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안녕.